미쳤는지 또 영향이 안 미쳤다면 왜 그랬는지 그런 좀 나름대로 좀 이 원인 분석 같은 걸 해보셨습니까?
원칙적으로 어느 학자가 분석하셨던데 자기 강화, 예, self reinforcement라고 자기 강화 측면이 강했겠죠.
예. 예.
결국은 지지자들이 들어와서 서로의 공감하고 서로 퍼나르고 서로 간에 논리를 전파하고 이런 식으로 유지됐다는, 예, 그렇죠.
예. 기존 지지자들을 다시 모아놓는,
예, 예. 새로 뭐 영입하거나 포섭하거나 이런 단계는 아니었고요. 다만 이제 저희 열린우리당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지역구 환경만 비교하자면요. 이제 2등 득표를 하신 분은 뭐 저의 한 5분의 1 수준, 그다음에 이제 3등 득표하신 분은 저의 10분의 1 수준도 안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당보다는 저희들이 저희 이제 열린우리당 20대, 30대 층의 지지를 많이 확보하고 있다 보니까 그 점에서는 좀 더 유리한 환경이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뭐 당의 지지자 특성이 이제 반영됐겠죠.
예. 예. 그게 이제 반영이 돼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정치의 특성이 쌍방향성이 있는데 그 점에서는 대단히 취약했다는 걸 반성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 그렇게 글 올려주시고 저희 답글을 기대하시는데 현실적으로 명함 한 장 더 돌리고 인사하는 게 더 급한 거지 밤중에 한가하게 앉아서 그거 치기는 어렵거든요. 다만 이제 가장 민감한 거 뽑아다 주면 구술로 진술한다든가 이래가지고 이제 반응 올리고 이런 한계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누구나 지적하시는 겁니다만은 역시 이제 그 불균형성, 20대는 뭐 90%가 인터넷 세대지만 50대 이상은 통계상으로 보니까 10% 정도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정보 차등성, 차별성을 어떻게 극복시켜 드릴 것인가. 결국은 유인물이나 홍보물, 선관위 홍보물을 통해서 보충시켜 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 점에서는 이제 인터넷 정치의 한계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